매일매일 남편 밥 차려주랴.
결혼이라는 제도 자체가 남성에게 좋은 제도지.
은지 진짜 긍정적인 것 같아.
그러니까 종태랑 결혼했지. 아, 무서워. 깔끔해요. 아주. 쉬었나? 맛있네? 여기 하나 있네. 아이, 맛있어. 다 먹었네.
안녕.
맘마 먹으러 가볼까요?
우미 외출.
전에 있던 아기띠가 우미가 좀 커지니까 좀 작아져가지고 내가 당근으로 새로 가져왔어. 훨씬 좋지? 가자.
우미가 너무 편해하는 것 같아.
우미 편애하지 마, 내 사랑. 내 사랑.
그 모자는 뭐야?
군밤 팔러 갈 건데 왜 어쩌라고. 왕쭈꾸미.
<laughs>
<laughs> 만들기 좀 봐. 앞으로 해줘야 보지, 우미가.
여기 어디야? 차들이 신기하지? 은지는 안 씻는 것 같아.
안 씻냐고?
은지 안 씻지?
씻어, 나.
머리 언제 감았어?
어젯밤에 난 네가 미워졌어. 저는 이렇게 치즈가 위에 올라가 있는 건 줄 알았어요.
이거 신이에요. 아, 이 아내가.
아, 맛있겠다.
정해 찍어도 돼?
내가 뭐 그런 거 언제?
감사합니다. 이거 하나 시켰어 막 이래. <laughs> 아니.
<laughs> 나 조금 서운할 뻔했네.
다른 것도 시켰어.
은지 이거 은지 1인분 아니야?
간식이다 이 새끼야. 둘째 만약에 임신하면은 대표 원장님한테 진료 받아볼까 생각했다? 대표 원장님은 32주 때까지 성별을 안 알려주신대요.
성별 안 알려주면 궁금하지 않을까?
그러니까 그게 재밌잖아.
참을 수 있어?
아, 내가 막 꺼내냐? 내가 꺼내서 막 보냐?
아니 그래도 알려달라고 해야지.
아, 진짜 너랑 얘기하기 싫어. 말도 안 통하고 졸라 짜증난다고.
빨리 먼저 사과해. 그래야 끝나.
나 아직 사과 안 했잖아. 아침에 꼬라지 부린 거. 이거 되게 뭔가 묘한 맛이 난다. 내가 오빠 안 드렸나? <laughs> 오빠 아기도 드릴까요 그냥? 그럼?
차 있는데 안 가지고 왔어. 이게 좋은가 봐. 이렇게 있는 게.
오늘도 엄청 빨리 말씀하셨어?
아, 그 빨리 말하는 원장님?
원장님 다 좋은데 너무 말씀 빨리 하셔.
근데 은지도 말 빠르잖아.
종태 나는 말 빨리 하는데 잘 들리잖아.
잘 안 들리는데?
꺼져, 사과해.
지금도 말 빨라서 잘 안 들리는데?
세종대왕이랑 결혼해 그럼. 우미도 카레 먹고 싶었지? 우미 이유식은 지금 150g 정도 먹거든? 질감이 약간 이런 느낌. 뒤집어도 안 떨어질걸? 아, 무서워. 응, 무서워. 내가 우미 이유식을 아주 맛있게 깔끔하게 먹이는 방법은 동그랗게 아주 예쁘게 만든 다음에 우미 입속에 꽤나 깊숙하게 넣어줘. 먹이는 사람도 기분이 좋고요. 먹는 사람은 기분이 더 좋죠. 옆구리가 시리지? 요거 먹고 싶어? 요거 줘요? 저는 밥이랑 과일을 같이 먹여요. 블루베리, 사과, 배, 바나나. 너무 잘 먹어요. 깔끔해요. 아주 먹이는 사람도 기분이 좋고요. 먹는 사람은 기분이 더 좋거든요. 아주 그냥 기계예요. 넣으면은 그냥 쏙쏙. 쏙. 그렇지, 그렇지. 오, 기분 좋아요. 발동동, 발동동.
쟤는 항상 저기 고리에다가 발을 걸어놓네.
기분 좋아. 응, 응. 종태, 우리가 우미 임신했을 때 킹덤 봐가지고 자꾸 저런 소리를 내는 걸까? 우마, 거기 위험해. 아빠 발무좀 있잖아. 거기 위험해. 눈 미리 감는 것 좀 봐. 미쳐. 꽁야 꽁야 꽁야.
그게 그렇게 좋아?
오, 감는 것 봐. 보기만 해도 가랭이가 아려와.
와.
어우, 내 가랭이.
나잡아봐라. 나잡아봐라. 나잡아봐라.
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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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어, 잘해, 어, 잘해, 어, 잘해, 어, 잘해. 낮잠 잘 쳐 잤니? 우미니? 혹시 우미니? 너 우미니? 신생아니? 아기니? 9개월이니? 8개월이니? 10개월이니? 낮잠 잘 잤니? 응. 우미가 살짝 감기 기운 같이 있어가지고 무가 좋대. 물을 너무 푹 쪘더니 살살 했는데도 완전 죽이 돼버렸다.
맨날 만드는 거 힘들지 않아?
응, 힘들지 않아. 근데 사랑이 이런 거야. 진짜 사랑이 이런 걸까?
그래서 내 밥도 이렇게 해준 거야?
응, 청국장 2주만 먹으면 없어질 것 같아. 왜 이렇게 난 손이 클까?
나를 사랑해서 이렇게 내 밥상을 차려주는 거야?
뭐 겸사겸사. 난 나를 사랑하기도 하잖아. 나 자신. 나는 너고 너는 나다. 우리 우미 감기 똑 떨어지게 해주세요.
우리 오늘 하루 먹기만 하다 끝나는 것 같아.
종태는 그렇지. 나는 아침에 일어나서 청소하고 우미 놀아주다가 우미 낮잠 자고 밥하고 이유식하고 찌찌 먹이고 이유식 먹이고.
좀, 아니 맨날 은지가 밥을 해주잖아. 좀 억울할 때 없어? 왜 나는 항상 밥을 차려줘야 될까?
아니, 억울하지 않은데 하나도. 그냥 결혼이라는 제도 자체가 남성에게 좋은 제도지. 왜 이렇게 옆구리가 시렵지? 이상하네.
아, 옷 좀 사.
우미가 이 옷을 너무 좋아해. 여보. 그래서 못 버려, 종태. 단추를 다 만지고 요거를 하나하나 다 만지고 너무 좋아해.
아, 은지 너무 고생하는 것 같아. 밥 만드는 게 진짜 쉬운 일은 아니잖아.
쉬워.
아니 귀찮잖아. 그걸 알면은 내가 해?
아니. 뭐 음식 재료 버릴 일 있니?
아니 은지 내가 몇 번 손에 꼽을 정도로 밥을 해준 적이 있잖아. 그때 은지 맛이 없어서.
두 번 했나? 결혼하고 지금까지? 한 번 계란볶음밥이랑 그치? 김칫국 한 번 해줬고 그 다음에 밀키트로 곱창전골 만든 건 요리라고. 밀키트 끓인 것도 요리인가? 가스 사용했다라고 표현하자. 가스 사용 여부로. 오케이?
아니 그러니까 귀찮지 않아? 나는 귀찮을 것 같아. 매일매일 남편 밥 차려주랴, 우미 이유식 만들어주랴.
복직하면 하고 싶어도 못해. 배추랑 무가 너무 달아. 너무 맛있다 진짜.
그 와중에 맛있어? 은지 진짜 긍정적인 것 같아.
응. 그러니까 종태랑 결혼했지.
아 그래?
어.
나도 언젠가는 밥을 제대로 한번 해줄게.
아니, 종태 진짜 괜찮다니까? <laughs> 진짜 괜찮아. 그냥 외식이나 맛있는 밥이나 사줘. 왜 뭐 구질구질하게 뭐 해줄 생각해? 그냥 시원하게 한턱 쏠 생각해.
평생 해줄 거야 나 밥?
죽으면 안 해주겠지.
죽기 전까지는 해줄 거야?
내가 먼저 죽어야지.
갑자기 슬프다. 그런 말 하니까.
걱정하지 마. 알지? 여자가 더 오래 사는 거. 종태가 나보다 먼저 돼질 거야. 돼지 새끼.
아, 우리 욕 안 하기로 했잖아.
아, 맞다 맞다. 우미 있을 때만 안 하면 돼.
아, 우미가 나중에 이 영상을 볼 거 아니야.
어?
아, 아빠 돼지 새끼. 어떡할 거야?
그럼 종태가 위통 벗은 다음에 어떻게 알았어? 아빠는 젖이 10개야. 사실 아빠는 젖이 10개인 돼지야 라고 종태가 젖 10개인 거 보여주면 되지.
긍정적이다.
방법은 어떻게든 있어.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고. 이 똥구멍.
아, 만약에 내가 요리를 맛있게 해. 그래서 요리를 맨날 해줘. 그럼 어떨 것 같아?
너무 좋지.
아, 너무 좋아.
진짜 너무 좋지, 종태. 아, 그게 무슨 질문이야?
배우면
어머니, 김장김치 너무 맛있게 먹고 있어요. 시원해요.
정말 긍정적이다. 고맙다 이 말이지.
잘해. 나한테 좀 띠껍게 굴지 말고 주먹으로 그냥 확 그냥 강냉이 씨.
나중에 우미가 아빠 강냉이 확실히.
어떻게 알았어? 아빠 강냉이 스타일. 하면서 강냉이 춤 춰. 됐지? 왜 이렇게 옆구리가 시리지?
와, 진짜 옷 이거랑 똑같은 거 하나 더 사자 그러면.
내 인생은 알아서 할 테니까. 쉬었나? 맛있네?
긍정적이다.
안 쉬었어, 안 쉬었어.
은지 이거 하나하나 이렇게 덜어서 쓰는 거 너무 불편하지 않아?
종태, 반찬 통째로 놓고 먹지 마. 진짜로 저 패버리기 전에.
왜?
침이 들어가서 상하고 그런다고. 우리가 반찬이 안 상하고 맛있게 잘 먹을 수 있는 이유가 따로따로 하기 때문이라고.
은지가 좋아하는 거네?
물김치.
근데 은지 너무 피곤해 보여.
나 조금 피곤해.
왜?
몸이 조금 피곤해 계속.
왜 그러지?
몸이 무거우니까 하루 종일 들고 있다고 생각해봐. 이 무거운 몸을. 빼야지. 덜어내야지. 나 조금 살 빠지지 않았어?
은지?
응. 이거 청국장이야.
와, 진짜 요리 왕이다 은지는.
청국장 너무 맛있어. 우미 똥냄새.
근데 약간 발냄새 난다.
우미 똥냄새. Smells good.
아니, 아직도 이 재밌는 영상을 보고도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?
믿을 수 없군요. 종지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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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지구독 해주세요.
종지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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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지구독 해주세요.